땅을 파면 땅 속에 묻혀진 것들이 드러나면서 과거에 그곳이 어떤 곳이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죠. 여기 성지 광장, 잔디 광장, 늘 나무가 왜 이렇게 죽나 그랬었죠. 근데 팔십삼 년 말에 이, 이 광장을 만들 때 그냥 논에다가 흙을 그냥 묻었기 때문에 물이 빠져나가질 않고 논이 다 뻘이 돼갖고 늘 물이 고여있고 이렇게 흙이 썩은 거죠. 그래서 이번에 이 물을 빼는 공사를 다 다시 하려고 합니다. 맨홀 자체에 물이 다 먹었고, 그리고 이렇게 물이 고여요. 이렇게. 이런데 이게 나무가 자랄 수 없죠. 그리고 겨울이면 뿌리가 썩고, 이쪽은 논이었고, 요거는 제가 팔십구 년도에 요쪽 부분들은 전부 야산을 허물어 가지고 이렇게 구십팔 년 그때 야산을 허물어서 만든 광장이죠. 그래서 이쪽엔 물이 고이지 않을 텐데 이쪽 팔십사 년도에 했던 이런 논은 이렇게 물이 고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전기관, 배관을 묻으면서 새롭게 전부 다 유공관을 묻어서 모든 물을 빼려고 합니다.